그래서 오늘 25,500원, 누적 78,300원 모았습니다.
어제 모르는 분이 돈을 입금한 거예요. 일단 스트레칭 먼저 해줬고 오늘 생활비 10,000원 챙기고 나가려는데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나중에 책방 차리는 게 꿈이라 다 읽었거나 안 읽은 책을 소개하고 팔아보는 연습을 하려고 사이트를 만들었다 까먹었는데 오늘 택배 보낼 책이고요.
거기서 주문을 해주신 거였어요.
제가 재밌게 읽었던 구간 표시도 그대로 있습니다. 밑줄은 기본이고 메모도 되어 있는 책이라 사실 분이 있으려나 했는데 아, 그러고 보니 오늘 LG CNS 상장일이더라고요. 얼마나 추가 저축하게 될까 기대했는데 왜 파래? 오후엔 좀 괜찮아지겠지 하며 완전 무장하고 택배 보내러 편의점에 왔습니다. 계단 운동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할까 말까 고민될 땐 하는 겁니다. 근데 넌 왜 안 해? 집에 와서 계란에 요거트 먹고 사골국물 원샷 때렸습니다. 집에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어딜 또 나가냐면 엉따랑 히터 켜놓고 아빠 마중 나왔습니다. 엄마가 빵 드시고 싶어 해서 제 생활비의 반을 썼습니다. 아빠랑 차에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집에 와서 블로그 포스팅했습니다.
추우니까 여러 겹 껴입고 30분 러닝 뛰었습니다. 그리고 황타스님 덕분에 7,500원 더 모아서